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신차보다도 중고차로 살 때 이 가성비가 좋고 이 실속이 있는 그런 모델을 소개하겠습니다. 신차가 4,458만원에 최상위 trim 3.6 LTZ Advanced Safety Pack 파선까지 다 들어간 그런 차량입니다. 쉐보레 임팔라 3.6 LTZ 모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이 차량은요, 더 이상 넣을 옵션이 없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우선 성능 점검부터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15만 1000 탔습니다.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수리, front fender하고 문짝입니다. 문짝 두 개 이렇게 갈렸습니다. 이런 부분은요, 차량 운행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체죠. 그래서 사고 이력이 없음으로 나왔습니다. 차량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요게 중요하죠. 아무것도 없이 깨끗한 오일 한 방울 새지 않는 하체를 갖고 있습니다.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임팔라는 한마디로 멋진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이 잔고장이 없고요. 쉐보레 특유의 주행 성능이 좋으며 탄탄합니다. 이 차를 타보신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은 안전함을 느낀다 였습니다. 그만큼 튼튼하게 설계되었죠. 거기다가 준대형 세단으로 내부 공간도 괜찮고요. 특히 이 트렁크 공간은 다른 세단보다 좀 압도적이죠. 이만한 가격에 이런 차를 살 수 있는 건 임팔라의 매력이죠. 뒷측면입니다. 앞에 디자인은요, 100점입니다. 100점. 군더더기 없이 정말 디자인이 깔끔하고 멋지죠. 정뒷면입니다. dual 머플러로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죠. 타이어는요, 245 40 R 20인치 타이어입니다. 3.6 V6 엔진이고요. 이 자연 흡기입니다. 309마력에 36.5토크고요. 공인연비는 9.2km입니다. 전륜구동이고요. 자동 6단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말씀드리면요, 2.5하고 3.6이 있습니다. 이 임팔라가 2.5는요 199마력입니다. 그리고 공인연비는 10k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연비가 2.5나 3.6이나 별로 그렇게 차이가 있질 않습니다. 오히려 이 3.6을 타시면요, 답답한 성능이나 힘이 딸리거나 그런 게 없죠. 가속이 아주 끝내주죠. 센터 fascia 전경입니다. 역시 미국스럽습니다. 계기판이고요. 15만 1000 탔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요즘에 엔진 미션이 나빠서 차량이 잘 가다가 쓰고 이런 거는 없습니다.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더군다나 수입 차량들은요, 더더욱 그렇고요. 엔진 미션 30만까지 아주 끄떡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관리만 잘 하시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동 6단이고요. 통풍 시트, 히팅 시트, 그 다음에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차가 4,458만원짜리 차량입니다. 이 차는 여기다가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또 들어갔고요. Advanced Safety Pack 요거 184만원짜리가 또 들어갔습니다. 선루프도 84만원입니다. 이래서 총 4,458만원짜리 차량입니다. 조수석에도 이렇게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죠. 선루프 조금 아까 말씀드렸죠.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지능형 adaptive cruise control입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요, 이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이 또 들어가 있고요. Safety pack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용 프론트 그릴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차에는요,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Safety pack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틸트 버튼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그 다음에 트렁크 버튼 다 있습니다. 뒷좌석 armrest에 각종 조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스크린이고요. Full auto 에어컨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Full auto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엔터테인먼트 보이시죠? 버튼 시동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차량은요, 쉐보레 임팔라 중에서 가장 높은 trim의 풀 옵션 차량입니다. 3.6 LTZ이고요. 뒷좌석 공간 넉넉합니다. 이 차를 타셨던 분들은 이 쉐보레 임팔라의 진가를 아시죠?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은 중고차로 샀을 때 정말 가성비 좋은 실속 있는 그런 차량 임팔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신차가 4,458만 원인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판매하는 가격은요, 1,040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1,040만 원이고요. 연식은 2016년, 최초 등록일은 2015년 11월에 했습니다. 주행거리 15만 1000이지만 차량 상태 아주 좋고 짱짱합니다. 연료는 가솔린이고요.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가성비 있는 차량 한 대를 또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